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상큼함이 톡톡 터지는 유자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. 유자는 맛도 좋지만 우리 몸에 정말 좋은 효능들이 가득하답니다. 유자의 효능. 먼저 유자에는 비타민씨가 레몬보다 삼 배나 많이 들어있어서 감기 예방에 아주 좋아요. 겨울철 감기 걱정은 이제 안녕. 뿐만 아니라 유자에는 피로 해소에 좋은 유기산도 풍부하게 들어있어요. 지친 하루 유자차 한 잔으로 활력을 되찾아보세요. 소화가 잘 안 될 때도 유자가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유자는 소화액 분비를 촉진해서 위장장애나 구역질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. 피부 미용에도 관심이 많으시죠? 유자의 풍부한 비타민 씨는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해요. 술 마신 다음 날 숙취 때문에 힘드셨다면 유자를 찾으세요. 혈압이 걱정되시는 분들에게도 희소식! 유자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요. 유자씨에는 진통 억제와 항산화 작용을 하는 물질도 들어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유자 고르는 법. 껍질에 윤기가 흐르고 밝은 노란색을 띠는 것이 좋고요. 크기가 크고 들었을 때 묵직한 것이 과즙이 풍부하답니다. 껍질이 단단하고 울퉁불퉁한 것을 고르는 것도 잊지 마세요. 유자 보관법. 유자를 신선하게 보관하는 방법도 중요하겠죠? 유자를 키친타월에 껍질째로 감싸서 냉장 보관하면 신선도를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. 유자 속 비타민씨는 철이나 구리와 접촉하면 산화가 촉진되니까 유리 또는 플라스틱 용기에 보관하는 것이 좋답니다. 냉동 보관 유자청으로 만들어 냉동시키면 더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. 유자청은 냉동 보관해도 완전히 얼지 않고 숙성되면서 더 맛있어진다는 사실. 최대 일 년까지 보관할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세요. 유자 세척 껍질째 사용할 거니까 베이킹소다나 굵은 소금으로 껍질을 깨끗하게 문질러 씻은 후 흐르는 물에 헹궈주세요. 마지막 윗부분은 설탕으로 덮어주면 곰팡이 걱정 없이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. 유자 소스 향신료 고기 요리에 유자 소스를 활용하면 상큼한 풍미를 더할 수 있어요. 오늘 유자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유자의 효능 잘 기억하시고 맛있게 즐기시면서 건강도 챙기세요.